헐벗고 있다뇨. 제, 저희 잠시만요. 옷 걸친 거 안 보이세요? 보고 싶은 대로 그냥 볼래? 야, 마. 야, 아무리 그래도 보고 싶은 대로 냅다 보는 거는 뻔뻔하지 않나. 내가 진짜 내가 이렇게 입고 있었으면은 오늘 왜 이렇게 헐벗고 있었나요? 하면은 음, 옷 입기 귀찮았어요 라도 하겠는데 하나 걸치고 있었는데 그거는 저에 대한 고정관념입니다. 리제는 섹시하다, 리제는 야하다 라는 그런 고정관념입니다. 이거 방금 방금 뭐 발음 이상하다고? 잠시만, 저기요, 뭐 발음 이상해요. 여보세요?
리제씨 제정신 아니죠?
네. 아니 뭔 소리야 이건 또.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니 님 방금 발음 섹시가 아니라 섹시.
<laughs>
<laughs>
왜 혼자 왜 혼자 다른 차원에서 <laughs> 사냐고. 야, 너 해봐.
섹시.
아니 나랑 다를 것도 없으면. 근데 저는
너 다시 보면 너 방금 전에 섹시. <laughs>
<laughs> 내가 언제 그랬어? 야, 저는 외국 고증을 한 거예요. 죄송한데 이때까지 제 발음이 어
아니 니가 방금 그랬다고 발음이 이상했다니까. 진짜 방금 전 거 들어봐야 돼.
아니야, 내가 네가 왜 그렇게 느끼는지 알 것 같은데 제가 말씀드릴게요.
어.
제 발음이 이상한 게 아니라 그쪽이 엘리전트한 외국물 느낌을 이해를 못해서 그렇습니다.
어. 예. 외국물 안 드셨는데 뭐 엘리전트한 외국물이에요. 외국물 드신 거 일본밖에 없으시잖아요.
<laughs> 한글 섹시 말고, 야 나도 한글로 읽으면 아유 그 처자 참 섹시한 것이로고 이렇게 말할 수 있지.
네.
근데 나는 영어로 얘기한 거야. 너 영어를 읽는다고 생각을 해봐.
아니 영어로 해도 섹시지 님처럼 섹시 이렇게 안 한다고. <laughs> 누가 누가 영어 발음을 그렇게 하냐고요.
영어면은 섹시 이렇게지.
그쵸. 님 방금 그렇게 했다니까. 스이 이랬다니까요. 님 방금.
쎄.